만득이 시리즈를 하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만득이가 이 핸디캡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 손가락을 딱 이렇게 마주쳐서, 갑자기 저도 안 되네. 이게 딱 마주쳐지는 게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한 번은 만득이 엄마가 만득이에게 얘기합니다. 이게 딱 한 번만 맞으면 핫도그를 사줄게. 그러니까 이제 이 만득이가 기를 쓰고 이제 맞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쩌다가 한 번 맞았어요. 이게 딱 맞으니까 만득이 엄마가 기분이 좋아서 핫도그를 사줬습니다. 근데 핫도그를 사줬는데 만득이가 핫도그를 입에 못 넣어가지고, 이런 웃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이 포인트가 맞아야 돼요. 우리가 사람이 신앙을 한다고 말할 때 하나님과 내 이 뜻이 일치되는 그 지점에 이르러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제목으로 같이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데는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목적과 이유를 발견하는 그 순간, 그것이 우리가 소명이 되고 사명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소명과 사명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순간 내게 소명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하나님의 사명이 내게 사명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런 하나님이 주신 소명들을 발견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함이 있어져야 합니다. 즉 말하자면 영적인 충만함, 영적인 갈급함으로부터 채워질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어야 하는데, 그 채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순간 비로소 채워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것이죠. 콜라병에 작은 주둥이에 그 담겨있는 콜라를 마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손을 안 대고 마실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빨대를 이용하면 됩니다. 빨대를 이용하면 되는데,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렇게 어느 정도 이 인간의 죄로 인해서 담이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라는 우리의 중보자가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다리를 놓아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영적 빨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느끼고 감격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영적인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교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뭔가 소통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게 감동을 주시는 것 같은 그런 은혜를 순간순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순간순간 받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하나님의 어떤 소명, 하나님의 사명을 통해서 그것을 내가 그 사명을 이루고 소명을 이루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고 헌신할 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영적인 충만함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확실한 소명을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말하자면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젊을 때는, 어릴 때는 무엇인가 되고 싶은 꿈이 아주 크지 않습니까? 저도 큰 꿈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아주 대단한 꿈을 꿨었어요. 저도 우리 동기들은 다 대통령, 뭐가 되고 싶냐 그러면 다 대통령, 담임 목사님 말씀처럼 10중 8구 거의 대통령이었습니다. 저도 촌에서 자랐지만 저는 대통령보다도 과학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대단한 꿈을 갖고 있었어요. 제가 모든 과목에서 양가 양가 양가인데 과학만 수였습니다. 수. 오미가. <laughs> 과학은 거의 100점도 여러 번 맞았고요. 아무튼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 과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되고 싶은 꿈과 소망이 있지만 그 소망과 꿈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됩니까? 바뀌죠. 좌절되기도 하고 무산되기도 하고 내 주제에 하면서 자기를 자각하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자각하면서부터 이제 점점 현실에 가깝게 다가오게 되죠. 신앙생활도 어찌 보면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 신앙생활을 할 때는 정말 부푼 기대와 꿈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에게 이 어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주어지는 어떤 짜릿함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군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오래 믿은 사람들 중에 그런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루터 같은 경우에도 자기 친구가 죽으니까 엄청난 어떤 고통과 칼빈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어떤 고뇌 속에 결국 더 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지금 이제 나이가 들고 한 50대, 저도 이제 50대를 곧 바라보고 있는데요. 50대가 되고 60대가 되면서 점점 이제 그 어떤 부풀었던 신앙의 꿈들이 조금씩 사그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사그라지는 우리의 신앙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참다운 어떤 소명의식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많은 믿음의 선조들을 바라보면 자신만을 위하여 살지 않았습니다. 또 그들이 처음부터 막 대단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였고요. 다윗도 마찬가지였고 처음부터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양치는 작은 목동에 불과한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소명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그 소명을 조금씩 조금씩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그 소명을 수행하고자 노력하고 발버둥 몸부림칠 때 작은 것들이 모여서 결국에는 민족을 살리게 되는 엄청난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더 이상 꿈도 없고 소망도 없고 바라볼 것도 없다고 여겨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아직까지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획하시는 그 섭리와 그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일들에 우리에게 부르시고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누가복음에는 이제 앞에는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내용과 이런 족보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이제 5장에 와서 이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이 예수님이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갈릴리에 있을 때 몰려왔습니다. 그때 이제 시몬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러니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얘기하니까 이 베드로가 순종하여 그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베드로는 사실 이 고기 잡는 데 아주 능통한 사람입니다. 이 베드로를 우리가 무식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사실 베드로가 한 설교 내용을 보면 별로 그다지 은혜되는 내용들이 없는 경우도 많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유두고가 졸다가 떨어져 죽기도 하고, 물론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있다 보니까 그렇기도 합니다만, 그래서 한간에 어떤 사람들은 베드로가 무식한 사람, 뭐 이렇게 어부, 가난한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사실 이 배를 여러 척을 가질 만큼 부자 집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베드로가 부자였던 아니었던 관계없이 베드로는 대대로 이 어부를 가업으로 물려받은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물고기를 못 잡았는데 깊은 데로 가서 던지면 잡을 수 있겠습니까? 얘기하니까 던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순종하여 이 베드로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죠. 그런데 사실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라고 얘기하는 이 갈릴리 호수는 이 깊은 데에 물고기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고기들은 대체적으로 어떤 쪽에 이 군락을 이루고 사냐면 뭐 방파제 같은 이 주변의 환경들, 그러니까 물고기가 때로 몰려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먹이 환경이 잘 갖추어져 있는 곳이라야 물고기가 잘 잡히는 거죠. 근데 깊은 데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모가 모양처럼 그렇게 생겼잖아요. 모가 모양처럼 생겼는데 깊은 데로 얘기하면 그 한 중간이에요. 한가운데쯤이에요. 한가운데쯤에는 물고기가 그렇게 많은 곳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것을 몰랐을 리 없죠. 그런데 이분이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몰라요. 그런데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니까 순종하여 그물을 던졌더니 이 배 하나에 다 거두지 못하니까 친구 배를 불러서 같이 얻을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았다고 얘기합니다. 이 많은 물고기를 잡은 다음에 시비 많아서 동료 달 두 배의 채움에 배가 잠길 정도로 채워졌는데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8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여러분, 우리가 소명을, 하나님의 확실한 소명을 받으려면 우리의 처지, 내 환경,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걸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죠. 저는 목사 안수를 받고 난 다음에 제 속에 자꾸 교육전사로 오랫동안 수고하였던 그 일들이 생각이 나서 자꾸 이 교육전사와 같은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집에 와서 이렇게 저녁마다 자기 전에 되뇌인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목사다, 나는 목사다, 나는 목사다. 이게 제 어깨에 힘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로서의 올바른 품행과 언행을 갖고 목회자로서의 이 참다운 모습을 갖고 살고자 내 나름대로 노력하고 헌신했던 것이죠. 물론 이제 이런 어떤 내 혼자의 생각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 대하여 내가 목사로서 충실하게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다짐과 그런 마음으로 나는 목사다, 나는 목사다 이렇게 되뇌인 적이 있어요. 사실 제가 좀 키도 작고 좀 이렇게 잘 웃고 다니고 이러니까 잘 안 웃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조금 좀 만만해 보이기도 하고 가벼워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것이 제 또 장점이기도 합니다만, 어찌됐든 제 자신을 분명하게 발견하는 것, 내 자신이 누구인지 확실한 어떤 소명을 의식을 갖기 전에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에 바싹 엎드리면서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자기 자신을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즉 이제 이 어둠에 불을 켰을 때 아, 어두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듯이 내 속에 죄가 있는 것을 하나님이 내게 오지 않고는 우리가 죄인임을 발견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실한 소명을 갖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잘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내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고 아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하나님의 확실한 소명을 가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인 순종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보세요. 베드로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베드로는 좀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을 같이 데리고 일을 할 만큼 어느 정도의 이 물질적인 그런 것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너는 그물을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11절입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라고 하는 어떤 진리를 발견하면 그것보다 더 큰 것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천국은 마치 진주 장사하는 사람처럼 혹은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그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게 되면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게 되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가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이해하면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어떤 물질들이 전혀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소명을 품고 살아가는 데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에는 어떤 단서도 없어요. 그 배하고 이런 것들을 아버지한테 다시 맡기고 뭐 누구한테 부탁하고 이런 것이 없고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우리가 기도하다가 또 하나님의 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즉각적인 순종, 그 즉각적인 순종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에는 큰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진짜 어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소명, 비전, 꿈 이런 것들이 정말 생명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귀한 일들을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명을 가장 큰 소명, 그 세 번째로 확실한 소명에 거하는 방법, 세 번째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때 처음에 제자들을 부르실 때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얘기하지만 요한복음 21장에 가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또 이와 같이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시몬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물으시죠. 세 번 물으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줄 아나이다 하니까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세 번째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얘기하니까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먹이라 치라 먹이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이야기하고 계셔요.
여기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한다는 말씀을 하시다가 요한복음에서는 또 양을 치라고 얘기합니다. 양을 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을 따를 때의 제자들은 어부와 같이 그물을 던져서 걷어들이는 그런 어떤 모습이었지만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는 우리에게 놀라운 사명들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생명을 살리는 사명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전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복음을 증거하는 것. 꼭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예수 믿으십시오라고 모르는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도 전도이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어떤 일들, 우리가 삶, 신앙생활을 바르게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 또한 복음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 즉 말하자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여서 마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이 전도지와 같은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사람들이 되면 우리의 미래가 확실하게 분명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순종이 어떠한 열매를 얻게 되는지를 알게 해주시는 것이죠. 세 번째는 나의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것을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성실하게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헌신하지 않고 노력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점점 신앙생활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힘있게 막 생동감 넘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생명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노력을 가진 사람. 그래서 보세요. 이단들이 참 배울 만한 것은 그들의 열정과 열심으로 전도하는 그 모습. 여러분, 그 전도하는 열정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보면 미친 사람처럼 막 그 모든 자기 삶을 내어놓고 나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고 나가는 일에 더 큰 감동, 은혜를 얻는 것은 우리가 전도하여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전한 사람을 통해서 또 느끼는 어떤 깨달음, 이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저희 사촌형, 외사촌형을 전도를 했거든요. 저희 외사촌형이 참 저는 참 존경스러웠는데, 왜냐하면 외사촌 잘 살았어요. 저는 가난했고, 그래서 늘 외사촌 집에 가서 외사촌 좀 비비면 과자도 나오고 뭐 밥도 나오고 막 이래 과일도 먹을 수 있고 이래서 사촌형을 많이 좋아했어요. 따랐어요. 근데 사촌형이 손버릇이 안 좋았어. 맨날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를 때리고 막 제가 많이 얻어맞았습니다. 그러나 떡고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다녔죠. 그런데 한 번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사촌형을 막 욕을 하면서 놀려줬어요. 그리고 막 도망갔는데 사촌형이 따라오니까 교회로 싹 피해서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교회 대문을 못 들어오는 거예요, 사촌형이. 왜냐하면 외숙모가 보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불교 집안에, 보살 집안에 교회 가면 큰일 난다 이래가지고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신나더라고요. 약 올려주고 교회에 들어가고 약 올려주고 교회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사촌형이 애가 달아가지고 아, 저놈 잡히기만 해봐라 이랬었는데 우연찬 기회에 제가 사촌형을 전도를 했어요. 사촌형, 사촌형 교회 갑시다. 근데 웬걸 갑자기 그래 언제 가면 되노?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전도하고 사촌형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지금 부산에 철도 공무원으로 살고 있는데 너무 독실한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촌형 때문에 그 집안이 다 복음을 믿게 되었어요. 물론 제가 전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제 어머니를 통해서도 많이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기도 한데, 어찌됐든 그 사촌형을 바라볼 때 자신 있게 예수님한테 그래 내 전도한 건 있습니다라고 내놓을 수 있는 따뜻함이 있고 신앙생활에 더 큰 기쁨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에 한 사람은 누군가를 전도해서 여러분하고 똑같은 사람이 이 예수 안 믿다가 구원받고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모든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바라볼 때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큰 기쁨과 감격을 얻을 수 있는 더 큰 방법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이것에 우리가 함께 노력하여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